오랜만에 해가 떨어지고 밖에 나왔어요. 지금 서울에서 친한 선배 형이 내려와가지고 지금 함덕에서 소주 한 잔 삐리빠라뽀 때리려고 버스 타고 지금 정류장에 내렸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거는 함덕에 해산물 먹을 데가 없거든요. 얼마 전까지 유명한 그 잠녀 해녀촌이라고 있었는데 거기가 신축을 한다고 기존에 있던 건물이 다 철거가 됐어. 그래가지고 함덕에서는 회 말고 해산물 먹을 데가 이곳 한 곳뿐입니다. 지금 현재. 예. 여기 지금 함덕 파출소 근처인데 길 건너서 여기 실내 포장마차 저 빨간 거 보이시죠? 이로운술상. 여기 무슨 딱 요 간판 여기입니다. 이로운술상 오늘의 약속 장소. 안녕하세요, 스티브잡부입니다. 날씨가 겁나 추워. 지금 이로운 술상에 술을 먹으러 지금 왔는데 또 자리가 없네. 아, 이거 맨날 자리가 없다. 큰일 났다 이거. 일단 웨이팅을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구만. 자리가 없나? 안녕하세요. 이거 웨이팅이 되나요? 웨이팅이 돼요? 웨이팅? 아, 뭐 어디 적어야 돼요?
몇 분이세요?
3명, 아, 4명이요, 4명. 아, 그러면은
여기 전화 적어주시고 이거 놓고 가셔야 돼요.
전화를 어디다 줄까요?
여기.
여기? 네네네.
맞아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아, 손님 많아. 웨이팅이야. 지금 6시인데. 아, 6시 반이구나. 아, 일단은 웨이팅을 걸어놓고 나왔습니다. 연락 오면은 다시 영상을 켤게요. 뿅. 아, 장사 잘 돼.
A few minutes later.
아, 우리 김목수 나왔어요. 김목수. 아, 우리 서울에서 온 쭈니 형. 쭈니 형과 그의 son 유빈이. 어?
삼촌, 이어폰 있어요?
왜? 이어폰 없는데? 아, 있다. 삼촌 이어폰 있다.
어?
있다. 가자. 아, 이제 1시간 기다려가지고 지금 전화 받고 왔습니다. 아, 여긴가? 아, 기본찬이 세팅이 됐구만. 아, 예. 아, 이거 할 게 많아, 지금. 아, 메뉴입니다, 메뉴. 메뉴판.
겁난 거라 술 마시면
슈.
운전 강해도 겁난데 술 취해가지고
뭐 먹지? 석화? 석화 좋다, 석화. 전복 버터구이? 자, 소개합니다. 여기 서울에서 오신 우리 학교 1년 선배 준이 형, 넥슨 팀장님이야. 요번에 팀장님 됐어. 내 채널 보는 사람이 없어 괜찮아. 그의 아들 우리 유빈군. <laughs> 아, 멋있어. 원샷 했어. 저희는 오늘 여기서 석화하고 전복 버러구이를 먹을 예정입니다. 전복 버러구이. 일단 안주 나오면은 영상을 또 킬게요. 사나이들끼리 한잔 하는 거야. 자.
학원도 다니고 그래요? 무슨 학원?
태권도랑 영어랑
많이 다니는구나.
아,
어?
조금 다니는 거야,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다니는 거라고요? 세 개나 다니는데?
넌 피아노까지는 두 번
좋아.
몇 개 다녀?
우리 딸내미는 발레랑 미술학원.
어?
영어는 해야지.
미술학원도 다녀?
방과후 또 바이올린.
너 방과 수업 뭐 하지?
유민아, 삼촌 찍는 거 신기해? 여기 만지면 안 되지. 찍고 있는데. 유빈이가 찍어줄래?
누구 닮은 거야?
형 닮았잖아.
닮았어요?
반반 섞였어.
유빈이가 지금 신기하고 있어, 유튜브 찍는 거를. 유빈이도 유튜브 봐? 유튜브 봐?
요즘에 잘 안 봐.
유빈이가 자, 짜라고 어떡할 거야? 위하여 한번 해줘야지. 더 크게 위하여. 오케이, 위하여. <laughs> 이빨 빠져가지고 가족 사진 찍었대. <laughs>
이빨 빠지는데 안 아픈가 봐.
아, 요즘에 치과 기술이 좋아졌나봐.
난 이미 3개 빠졌는데.
정말로 안
들은 밑에 쓰레기통 버려주세요.
예. 교수님, 작년에 너무
석화 소자 18,000원짜리 석화 소자가 나왔습니다. 싱싱하네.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해가지고
야, 이것이 유럽 가면은 이런 거 엄청 비싼 거야. 아, 맛있겠다. 맛있겠어.
아유, 초장 이렇게 뿌려 먹어야 돼.
맛있어. 아, 싱싱하네.
겨울철 석화는 뭐 그만하면 이만큼지. 맛있어, 맛있어. 옛날 우동.
오, 우동이다. 오, 옛날.
너도 나중에 유튜브 하게 되면은 삼촌한테 연락해. <laughs> 국물 한번 먹어볼까?
그래?
아우,
여기 어디 몰랐나?
아는 맛, 아는 맛. 아는 맛.
시가 안 해.
아유, 뜨끈하니 좋네. 아유, 한 잔 또 해야겠. 야, 너 뭐 좀 먹었어? 햄버거? 짠! 유비들 짠!
대답 잘 안 했어? 처음 보는 것 같지?
삼촌은 여기 봤어. 어렸을 때. 그게 5살 때인가?
어?
5살 때
나왔어, 전복구이. 전복 버터구이. 맛있겠네. 한번 먹어볼까? 자, 다 잘라서 나오니까 좋네.
넥슨 팀장이에요, 팀장?
맛있네.
팀장이 맛있어, 맛있어. 제주도에서.
여기에는 하여튼 실내 포차 같은 안주가 많아가지고 여기가 포장도 되고 하니까 함덕쪽 근처 오시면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해산물과 함께 소주를 한잔 하고 싶다. 그럼 여기 이로운술상 여기 추천드립니다. 예, 내돈내산. 예, 협찬받은 거 없어. 아무튼 오늘은 우리 그 준형과 우리 김목수, 오랜만에 출연한 김목수와 함께. 김목수가 또 내일 생일이야. 아우, 생일 축하해. 아우.
아,
같이 함께 삐리빠라뽀 하겠습니다. 연말을 또 불태워야지 또. <laughs> 아, 자, 삐리빠라뽀 뿅.
짠 아니죠?
짠. 자, 짠. 유빈이가 이제 남자가 됐어.
또 남자인데, 애기 때도 남자였는데.
그럼 뿅. 진정한 남자. 너 이제 진정한 남자가 된 거야. 제주도 와서. 알겠네. <laughs>